이경은 수필가님 나와주시기 바랍니다. 제43회 조연현 문학상 수필가 이경은. 위분은 평소 뛰어난 작품 활동으로 한국문학 발전에 기여하였으며 특히 수필집 주름이 우수작으로 평가되어 제43회 조연현 문학상 수상자로 결정하고 이 상패와 부상을 드립니다. 2024년 12월 3일 사단법인 한국문인협회 이사장 김호운. 모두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꽃을 가져온 분들은 얼른 꽃을 주세요. 네, 다음에는 박종화 문학상 시상식이 있을 예정입니다. 이혜정 시인님 단상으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.
안녕하세요. 제가 지금 이 순간까지 걸어오는데 68년 11개월 3일 17시간이 걸렸습니다. 살면서 해찰도 하고 힘들어서 멈추기도 했지만 사실 포기하지 않고 꿋꿋하게 걸어왔습니다. 이제 또다시 열심히 걸어가야지 하고 손을 불끈 쥡니다. 저는 어려서부터 생각이 참 쓸데없는 생각이 많았어요. 어머니가 너무 생각하지 마라. 이마에 주름 생긴다. 여자인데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걱정을 하셨는데 그때 몰랐어요. 그 주름이 문학이고 삶의 주름을 쓰는 작가가 될 줄은. 그 주름으로 조연한 문학상을 타게 되어서 굉장히 그 의미가 더할 나위 없습니다. 제가 처음으로 작은 문학상을 탔을 때 어머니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고맙다. 오늘 제가 이렇게 큰 조연현 문학상을 타면서 이렇게 말씀드립니다. 어머니, 저를 이렇게 키워주셔서 고맙습니다.
오늘은 하늘이 아주 파래. 나의 앞에 있는 네 모습도 눈부시기만 해. 세상은 따뜻해. 나의 곁에 있는 너로 변하지 않는 네 모습으로 난 늘 행복해. 우리가.